여러분, 저는 오늘 그 알렉산더 대왕의 무덤으로 갑니다. 여기가 이 마을의 약간 그 중심부 같은데, 대나무숲 캠핑장에서 만났던 우리 형님께서 볼 수가 있니? 라고 혼쭐이 나가지고. 역시 시골 마을이라 주차장이 넓구만. 여기서 차박해도 되겠어? 비가 오고 있는데 지금 왔던 길을 또 1시간 반을 되돌아왔습니다. 이 무덤을 보려고. 또 톨게이트 비용 5.5유로 또 냈어요. 배 아프네 그거. 여기도 여러분 꽤나 그래도 관광지예요. 전사들의 투구? 예, 투구도 막 팔고. 아, 입장료 12유로에. 지금 약간 잘못 걸린 게 제 바로 앞에 한 3, 40명 되는 그룹 투어가 와가지고 이분들을 패스해야겠다. 기원전 3세기로 갔다 온 느낌인데 무덤의 사이즈나 뭐 이런 게 엄청나게 크고 대단하다 뭐 이런 느낌보다는 보존을 잘했다. 천마총을 비롯한 수많은 무덤들도 그 신라시대 어떤 왕의 무덤인지 누구의 무덤인지 잘 모르잖아요. 근데 여기도 똑같아요. 필립 2세, 우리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 시대 때 있었던 무덤이고, 그 안에서 발견된 왕자들로 추정하고 가장 큰 것을 이제 필립 2세 왕의 무덤으로 추정하는, 여기가 그래도 유명한 이유는 그 우리 알렉산더 대왕의 무덤은 이제 약간 미스테리로 남았대요. 발견된 바가 없어서. 그래서 이 무덤이 이제 알렉산더 아버지 <laughs> 무덤이지만 가장 유명한 무덤, 예, 같은 느낌이고, 필립스 2세 왕이, 알렉산더 아버지가 마케도니아 지역의 호황기의 시작이었대요. 엄청 전쟁도 잘했고 영토도 엄청 많이 확장했고 그때 싸우는 전투마다 다 승리를 했대. 그때 당시에 약간 그런 썰이 있었대요. 알렉산더 왕자가 아버지를 질투했대. 아버지가 살아생전에 너무 업적을 많이 세우고 이미 영토를 너무 많이 확장해버리니까 아씨, 자기가 이제 나중에 왕위에 오르면 해야 될 업적들을 아버지가 지금 다 하고 있다. 이렇게 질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다 무덤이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다 그건지 요 지역도 다 이제 발굴을 못한 거야. 그래서 하다 만 지역도 있고 아마 한 번쯤 와볼만 하지 않을까. 특히 그런 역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여기는 아마 꼭 오는 그런 포인트 같습니다.
Did you see the museum?
Yeah, I'm from Korea. It's my first time to the Macedonia area this moment.
Ah, yeah.
Yeah, but that was interesting because yeah.
It's very unique here. Where is Alexander?
I searched in the Google, so now I know.
Yeah, no, no. But you're not the only one. Most people say, we visit the top of Alexander the Great. They say, where?
Yeah.
<laughs> Where is?
King of Philips as well, really a great king, right?
Yes, okay. For Macedonia was a great king. For the other countries, I don't think he was great, because of the fights and the wars.
Oh yeah.
Or
Yeah, can you recommend any menu for like traditional way here?
yes, what everything is grill traditional. So we are a grill taverna.
Okay.
But what do you like most?
Yeah.
Beef or chicken or pork?
Pork. 근데 방금 이 누나랑 대화하면서 좀 인상 깊었던 한마디가, 물론 필립 왕이나 알렉산더 왕은 우리한테 대단한 왕이지만 다른 지역 사람들에게는 어떨지 모르지 라고 했거든요. 팩폭인데.
That also for water.
Yeah.
It's always a must in Greece. So,
Yeah. Also, you have any drink like juice, orange juice, something?
orange juice.
와, 가지 겁나 크네. 추천 Greek 샐러드 한번 일단 tasting. 아, 근데 가지가 여러분, 터키도 그랬는데 이쪽 지방 가지가 맛있어요. 가지가. 이게 마늘 베이스에 하니까 진짜 우리 입맛에 맛이 없을 수가 없네. 진짜 맛있네. 가지를 어떻게 이렇게. 아, 심지어 빵도 맛있어. 상상했던 것보다 이 양이 많네. 이거 다 근데 오일이네. 구운 맛이 아니라 튀김 맛이다. 튀김은 아닌데 제가 볼 때는 직화로 한번 굽고 그 위에다가 양념이랑 오일을 얹어서 데운 느낌? 예, 불맛이 나요. 직화로 태운. Going to church.
Yeah.
Wedding riding together, yeah? That's beautiful. 16유로. 2만 원 좀 비싸네. 막 하루 한 끼 사 먹는 건데 뭐 맛있게 먹어야죠. 빵값을 1.5유로 받네. 이건 동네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진짜 빵, 물은 여러분 항상 돈 매기는데 물 안 마시면 이제 물가 빼달라고 하면 빼줍니다. Yeah, I mean it's some bar and some drinking area around here.
And here is the centrum. What you see here, okay, the cafes and some cafes are also inside, but not a lot.
Here is the center. Okay. Okay, I understand. Thank you so much.
It's a small village.
Yeah.
<laughs> So,
Anyway, I saw the great history here, so no problem.
this is the most.
오늘 그래도 토요일이라. 아, 근데 약간 고민이에요. 다음 목적지가 2시간 정도 걸리는데 지금 가면 도착 시간이 한 8시 반, 9시 되거든요.
여러분, 지금 8시 반이 다 돼가는데 아직까지 1시간이나 남았습니다. 밤 9시 20분. 와, 여기 완전 관광지. 완전 관광지야 여기는. 기차역에서 자고 아침에 와, 아침 한 8시인가부터 햇살이 너무 강하니까 자다가 더워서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급하게 깨서 여기 메테오르 수도원이 상당히 유명한 곳이거든요. 한두 개가 아니라 엄청 여러 개가 저 이제 밀집돼 있어요. 차 타고 가서 내려서 조금 걷고 그래서 이제 viewpoint만 찍는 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차로도 이 바로 앞에까지 와죠. 여기가 좀 제일 유명한 그 수도원이 있는 곳이에요. 이제 그리스에서는 이제 수도원 최대 밀집 지역이다 보니까 약간 성지순례 느낌으로 그 뭔가 종교적인 복장 입고 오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하이킹 즐기시는 분들도 많고. 이게 다 코스 안에 있어요. 제가 어제 그 trail 봤거든요, 정보를. 러프한 십자가구만. <coughs> 십자가 비율이 어떻게 5대5지? 와, 씨. 웅장하구만. 한 6,000년 전쯤에 이렇게 봉우리가 만들어진 걸로 추측하고 이 지질 변화가 있었대 계속. ευχαριστώ. <laughs> 와, 여기 진짜. 예, 테라스 올라가는 길인데 자연바람 통풍 <laughs> 통풍구 엄청 시원하네. 와. 어? 나 티켓 끊어준 형님이랑 똑같이 생기셨는데. 와, 죽여주는구만. 그러니까 어제 저 마을에서 이렇게 올려다본 이 view가 참 멋졌다니까. 이 깃발이 아마 이 지역인가?
Frozen in a crowded room full of strangers, where are you, my love, my love? Will I taste your kiss again?
Tell me this is not the end for us, for us. Hey, can you hear me wherever you are? I'm praying to angels and wishing on stars that we'll find each other no matter how far. 'Cause 5,000.
근데 여긴 좀 큰데? 제일 큰 수도원, 제일 꼭대기에 제일 큰 수도원이라 여기 한번 들어가야 되나? 여기 main point네. 제가 볼 때는 여기 트레킹 4시간 안 걸어도 한 세 군데만 들러도 4시간은 충분히 쓰겠는데. 여기 보면 저게 랜드마크라서 가장 눈에 띄는데 여기 말고 이쪽 보잖아요. 이쪽 보면 훨씬 이뻐요. 짜잔. 훨씬 이쁘죠? 애초에 이 자연 지형 자체가 아름답다. 저 위에 지었다는 것도 또 좀 신기하니까. 이 불교의 절도 그렇고 천주교의 수도원도 그렇고 그런 뭔가 성지 같은 곳들은 다 왜 산 꼭대기나 높은 곳에 있으려고 할까? 가톨릭의 상징 그 십자가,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에 가면 뭐 예수상 같은 것들. 저기는 여러분 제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까지 들어가가지고 저는 솔직히 이쁜데 지금 이 계단에 이렇게 빼곡한 사람들 보면 가고 싶은 마음이 떨어져요. 나 이것도 약간 성격이 변했나? 특히 여행하면서 특히 더 이렇게 된 것 같아. 아, 문 닫았네. 왜 저렇게 사람이 많이 나오나 했다. 마감 시간이었구나. 다음에 다시 오는 걸로.
Ooh, is it too good to be true? I want this so much, but don't know if I can trust you. My mind's racing fast, trying to find the red flags I'm used to. All these green lights, are they coming too soon? Caught between red and the green and you. I'm stuck in the blue. Stuck in the blue. Stuck in the blue. Stuck in the blue.
You never tell me that I owe you. Don't you need to refuel? The safety when I hold you, you know exactly what to do.
여러분, 메테오라 좋았습니다. 이제 저는 그냥 바로 떠나도록 할게요. 또 마침 집에 가라고 비가 오네요. 예. 오늘도 조금 열심히 달려야지. 날도 춥고.
Oh, is it too good to be true? I want this so much.
고속도로 한참 달리다가 와, 배고파서 섰어요. 일단 밥하고 계란. 근데 view가 더 좋은 것 같아. 델피 진입 전 1시간 전이거든요. 근데 여기 왜 산세가 이렇게 멋있지?
Coming too soon. Caught between red and the green and you. I'm stuck in the blue. Stuck in the
여기 여러분 딱 레스토랑이 있거든요. 근데 내가 밥을 먹어야 되나? Hello? It looks beautiful. That's why I come.
Yes.
Is it okay for parking here?
No, no problem.
The night?
No, no problem.
Okay.
It's safe here.
Yeah. Do you want to see?
Yes.
Okay.
Very, very good.
Shower and kitchen, toilet, everything.
Yes. Everything. Do you like? Do you need water?
Tomorrow.
Ah.
What's your name?
Achilles.
Achilles.
Achilleas.
Ah, Achilles. I'm Jong.
John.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Yeah, 10 months now, and I will go to the Spain and Morocco.
Yes.
Morocco will go to South Africa, to Guinea, Togo, Ghana.
Whoa. How much? Expensive?
So many young people of the Greece, they move to another country in Europe.
Yes. It's every world.
And France, Germany, Italy.
Germany, France, is doctor.
And yesterday, Mountain Olymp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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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friend.
I went climb 2 days.
Climb. Okay. It's alone here.
Yeah. Weather's no good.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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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Dangerous, dangerous.
You're crazy.
<laughs> Yeah, I'm alone.
Now. Busan e Park.
Busan Park.
Yeonam.
Uh-huh. You watching the every matching, every game.
Every day.
어, 안산.
Ansan. Bucheon.
<laughs> 부천. Okay. You watching everything.
Yeah.
Korea League. 와, K-League.
Yeah.
See you tomorrow, yeah?
Okay. Me 10 o'clock, 10, 10, 30.
Achilles. No, no problem. Yeah.
Good morning. What can I have a breakfast?
Greek salad, egg roll with feta is good.
조식 깔끔하네. 이게 좀 비싸요. 메뉴가 따로 된 거라서. 이게 좀 비싸다. 예, ευχαριστώ.
Okay.
여기 하루 캠핑도 했는데 팔아줘야죠. 올리브. 그리스가 올리브 최대 생산지인데 가공 기술이 없어가지고 올리브를 수출했다가 옆 나라 뭐 루마니아에서 가공해놓은 올리브를 또다시 구매해서 슈퍼마켓에서 판답니다. 기도원 앞에서 물 충전해서 갑니다. 그리스는 여러분 진짜 그 캠핑카 여행할 때 물 걱정이 없는 게 저런 뭐랄까 도심 속 수도? 저런 게 진짜 곳곳에 있고 캠핑장에 사람들 인심이 워낙 좋으니까 말만 하면 물은 뭐 어디서든 구할 수 있어요. 최고입니다.
All this love, damn love, all this pain in those fine, fine eyes. All this love and all.